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팀 레베리 팀장 유을.
팀 레베리의 팀장 노예라고 합니다.
저희 팀에서 새로운 팀원분들을 모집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저희 팀을 소개해드리자면 우타이테, J-pop 위주의 곡 커버를 주로 진행할 예정이며 전체 분야 무페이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
또한 모집 부서는 남보컬, 일러스트, 믹싱, 영상 편집, 디자인, 썸네일이 있습니다.
각 부서의 모집 인원수는 남보컬 3분, 일러스트 5분, 믹싱 3분, 영상 편집 3분, 디자인 1분, 썸네일 2분을 모집할 예정입니다.
추가사항으로 저희 팀은 디스코드가 꼭 필요합니다. 나이 제한은 없으며 모집 기간도 정해놓지 않았기에 인원이 다 찼을 시에 바로 마감됩니다.
우대 조건들은 마감 기한을 잘 지켜주시는 분, 무통보로 나가시지 않는 분, 소통률이 많은 분들을 우대하고 있습니다.
이 이외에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창에 있으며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질문 부탁드려요. 그럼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
그럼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